무서워.
젖병 내놔. 내 거야. 내가 맛있게 먹을 거야. 나도 한 입만 줘.
나도 한번 먹게 해줘봐.
<laughs> 나도 한 번만 먹자. 저
우리 윤서 즐기고 있는 것 같아.
젖병 쟁탈전이야, 젖병. 너도 먹지 마. 너, 나도 못 먹으면 너도 먹지 마.
못 먹게. 우리 윤서 입 벌리는 거. 어, 뺏었어, 뺏었어. 뺏었어. 아, 우유 떨어진다. 어, 뺏어, 울어, 울어, 울어.